안녕하세요. 중고화물차, 특장차, 트럭 매매 전문 트럭파크입니다. 차량은 현대 메가트럭 차량으로 2017년 2월 최초 등록된 5톤 윙바디 차량입니다. 윙바디 차량 출력은 280마력으로 높은 출력을 자랑하며 요소수가 들어가는 모델이라 환경 규제에 상관없이 전국 어디든 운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5톤 윙바디 차량은 본네트, 운전석 쪽 휀다, 운전석 문짝은 교환한 차량으로 외판 단순 수리만 있는 차량입니다. 윙바디 내부를 보시면 윙바디 날개 쪽이 상하지 않게 보강을 한 상태이며 길이는 7m40입니다. 관리를 잘한 차량으로 하부 프레임을 보시면 크게 부식된 부분도 없이 깔끔한 상태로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17만 5,325km로 실주행 거리이며 연식에 비해 적은 주행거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 뒤 타이어 모두 상태가 좋으며 차량은 오일류만 주기적으로 교체하면 문제없는 차량입니다. 차량은 잘 보셨나요? 트럭파크에는 다른 화물 특장 차량도 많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